할렐루야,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7월 16일 목요일입니다. 슬기로운 묵상생활로 오늘도 복된 하루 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죠? 저희 가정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기쁜 소식이 하나 있는데요. 어제 낮 12시부로 우리 큰아들이 자가격리가 해제되었습니다. 지난 화요일이죠. 코로나19 검사를 다시 한번 받았고 역시 음성이 나왔습니다. 오늘부터 학교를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아들이 제일 고생을 했겠지만 가족 전체가 괜한 걱정 속에 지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들은 무슨 8.15 해방절을 맞이한 듯합니다. 고생한 아들에게 뭐 먹고 싶니? 물어봤더니 스시가 먹고 싶어요. 그래서 어젯밤에 저녁에 데리고 가서 실컷 스시 먹이고 돌아왔습니다. 아마 아들놈이 굉장히 고생을 했겠죠. 2주 동안 자신의 잘못도 아닌데 제한된 공간에 있어야 되고 따로 생활하고 따로 밥 먹고, 이번에 아마도 온몸으로 우리 사회와 자신이 분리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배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규칙을 지키면서 성숙한 시민으로서의 삶을 경험하게도 되었을 것입니다. 격리 해제, 그게 뭐라고 이렇게 감사할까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는 왜 꼭 이런 어려운 일들을 겪어야만 감사하게 될까? 겪지 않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다면 그러면 늘 우리는 천국과 같은 삶을 살아갈 텐데 말입니다. 여러분들은요, 저처럼 그러지 마시고 여러분들 삶에 주어진 은혜를 늘 감사하면서 복된 삶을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일상은 그 무엇보다도 소중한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믿고 감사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묵상 시작합니다. 오늘 묵상의 제목은요, 나의 연약함입니다. 성경 말씀은 시편 69편 4절로 6절 말씀입니다. 개역개정입니다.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아멘. 묵상입니다.
우리 교회 교우분들이 저에게 상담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저런 다양한 어려움, 아픔 등이 있는 것들을 알게 되면 함께 마음이 참 아프죠. 얼마 전에 한 분은 가정에 좋지 않은 일이 있었는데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 그 일들이 있었다고, 그래서 더 마음이 아프고 힘들다고 그렇게 마음을 전해오셨습니다. 자세한 말씀은 못하셨지만 힘없이 자책하는 목소리로 어려운 마음들을 털어놓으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의 마음도 이러했을까요? 4절 말씀을 보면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이런 거죠. 자신을 해하려 하는 사람이 많아서 내가 잘못하지 아니한 것도 물어줄 판입니다. 좀 더 의역을 해보면 하나님, 큰일 났습니다. 손해가 극심하게 생겼습니다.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5절 말씀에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이 모든 것이 제가 모자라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제 잘못입니다. 오늘 본문의 저자 다윗은 다른 사람들에게 비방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의 생각에 자신은 잘못한 일이 없는데 사람들이 자꾸 뭐라고 하니까 그 마음이 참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어려움을 당할 때 다윗의 솔루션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다윗처럼 우리도 늘 이러한 어려움에 처하곤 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본인 생각에 이처럼 이유 없이 비난을 당할 때 자신을 변호하고 또 설명했었을 것 같은데 말씀을 보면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우매함을 아십니다. 자신의 부족함과 우매함을 하나님 앞에서 먼저 고백했습니다. 다윗은 왜 이렇게 했을까? 힘든 일이 찾아올 때 가장 먼저 우리가 취해야 할 태도는 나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 자신의 연약함을 알고 인정한다는 것은 완전하신 하나님 앞에 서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려움을 당할 때 그 전까지의 은혜를 그때서야 깨닫게 되고 그 은혜를 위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됩니다.
그렇게 연약함을 인정하게 되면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우리에게 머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섰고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게 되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 6절을 보니 다윗의 주변에는 그를 주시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를 바라는 자들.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다윗이 어려움을 어떻게 대처하는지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나 때문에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달라는 것은 내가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지하니 하나님께서 나도 주를 바라는 저 사람들도 모두 부끄럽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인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자세로 다윗은 어려움에 접근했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다윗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 어려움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러분들 문제 해결을 위해 최선을 다하시되 먼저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의 삶 속에 시작되는 신비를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도 이러한 문제 해결의 신비 가운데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에게 부족하고 연약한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현재 제가 당하는 어려움은 다 저 때문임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도와주시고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